안녕하세요. 스태리그룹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오일 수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열 시 기준 환율은 천사백오십삼 점 이영 원, 삼 점 칠오 그램 당금 가격은 사십구만 구천백십삼 원, 은 가격은 오천육백오십육 원, 백금 가격은 십칠만 구백오 원, 팔라듐 가격은 십칠만 오천칠백사십 원입니다. 금일 골드는 트럼프 대통령의 캐나다, 멕시코, 중국에 대한 관세 부과로 인해 글로벌 무역전쟁 제이 막이 열릴 것이라는 시장의 발작 불확실성을 반영하여 신고가 랠리를 지속하였고 상승 마감했습니다. 아이엔지는 금의 거침없는 상승에도 불구하고 달러화 강세가 어제의 상승폭을 약간 제한했다고 보여진다. 다만 관세 부과를 한 달 유예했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시장 불확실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금 가격의 상승 요인으로 계속 남아있을 것이라 언급했습니다. 한편 중국은 미국의 선제적 관세 부과 통보에 대해 맞불을 놓음으로써 무역전쟁이 다시 열릴 것이라는 시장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무역전쟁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불안 속에 이번 주는 미국 비농업 고용지표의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금 가격의 변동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스태리그룹 유튜브를 구독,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매일 골드 가격과 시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